오우씨, 이거 뭐야? 오, 네, 안녕하세요. 호탱이 막간 실험실입니다. 소라 보고 잡식성이라고 많이 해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다 먹는다고 하는데, 뭐 시체가 발견됐는데 뭐 소라들이 잔뜩 붙어서 나왔다. 그런 걸 보아하니 소라는 다 먹을 수 있구나. 조개 파먹고 뭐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그건 재미가 없잖아. 소라들이 원래 평소에 못 먹는 거, 요 돼지고기를 먹는지 보도록 한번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단 요 돼지고기를 젓가락에 한번 꽂아가지고 준비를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속에 넣고선 한 24시간 뒤에 소라들이 고기를 먹었나 아니면 고기가 그대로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 10분 전, 자, 우리 소라들이 고기를 먹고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이씨, 난장판으로 있죠? 고기는 그대로 두고 안 먹네. 아이, 카메라를 먹네요. 나와. 돼지고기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애들이. 자, 소라는 돼지고기보다 카메라를 좋아한다는 이런 중간 결론이 좀 나왔네요. 오우씨, 이거 뭐야? 어우, 고기 위로 다 올라가 있는데 이거? 먹은 건가 이거? 자, 이렇게 보면은 소라가 고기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지만 <laughs> 다 떨어지죠? 소라는 삼겹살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네, 제가 한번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안 먹어봐서 그런지 근처에 가지도 않았고 여기도 안 갔죠? 소라는 돼지고기를 안 좋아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제가 해본 한에서는 돼지고기를 안 먹는 걸로. 네, 다음번에 조개나 아니면 뭐 해조류 아니면 뭘 좋아하려나? 전복 먹으려나? 입이 좀 비싼가? 아무튼 그런 걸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